자, 영상 촬영해 보겠습니다. 저희 쇼미다육 사장님께서 진주에 있는 다육이 매장을 인수를 하셨는데요. 거기서 키우던 이제 다육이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이제 박스채로 오고 있습니다. 예, 아직 올 게 더 많다고 하는데 요 목동이들 이제 놓을 자리가 없어서 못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묵은둥이들, 정말 잘 키운 묵은둥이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서 창원 마산에 있는 쇼미 다육으로 달려오십시오. 정말 잘 키웠습니다. 저 두드리들 이렇게 통통하게 키우기 정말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야, 정말 통통하죠. 그래서 이, 이게 목대만 봐도 정말 묵은둥이라서 택배는 약간 어려울 것 같긴 하고요. 음, 아직 정리가 안 된 그런 것도 있고, 저도 키핑을 하고 있는 거라 잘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와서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이렇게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화이트 그린이 대박이다. 야, 대박. 이쪽은 두드리들이고요. 야, 별입니다, 별. 요런 애들 정말 많아요. 그 두드리들도 이렇게 종류가 많다는 것을 지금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애들이 전부 건강해요. 묵은둥인데 건강하기까지. 이것도 목대를 한번 보세요. 대박이거든요. 요런 잘 키운 목동이들 정말 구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요런 건강한 목동이들 필요하신 분들, 키우고 싶으신 분들 어서 달려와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얘는 화이트 베라고요. 얘 너무 예쁩니다. 음, 제가 살 수도 있어요. <laughs> 너무 예쁘네요. 저도 아이쇼핑 하면서 저와 같이 아이쇼핑을 한번 해봅시다. 영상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어서 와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야, 얘네. 캬, 멋있다. 요렇게 국민 방울복랑금, 원종 방울복랑금도 있고요. 이렇게 국민이들도 있어요. 진짜 엄청 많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두드리들이 요게 선반 반 정도 차지하고요. 야, 이 라울들 이런 묵은 라울 요즘 정말 구하기 힘들거든요. 진짜 이런 묵은둥이들, 이 목대만 봐도 얼마나 무거웠는지 알 수 있죠. 여기도 라울 있어요. 이런 묵은둥이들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서두르십시오. 요 라울도 야, 정말 멋있네요. 이것도 이름을, 이건 이름표가 안 보인다. 야, 이거 새빨간 요거 뭘까요? 멋있습니다. 얘는 춥스 철화일 것 같기도 하고 멋있네요. 얘는 메듀사 철화입니다. 정말 멋있네요. 얘도, 얘는 확실히 철화기가 보이죠. 멋있습니다. 야, 이, 이 시트리나인가? 멋있죠. 이 철화도 멋있다. 음, 가을가을합니다. 뮤엘레리. 저 뮤엘레리가 이렇게 묶는지 처음 알았어요. 너무 예쁩니다. 아, 어쩜 이렇게, 이렇게 따글따글하죠? 너무 예쁩니다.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진짜로. 제가 또 이, <laughs> 이런 거 환장하잖아요. 똥그리들. 음, 여기 온슬로우도 있고. 이게 너무 묵은둥이들은 이 사장님께서 이렇게 직접 분갈이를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고 이렇게 분채로 사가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식물만 뽑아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체리 환타지아. 아, 너무 멋있다. 내가 살까? 크, 멋있어. 엄마 이거 뮤엘레리 봤어?
어?
뮤엘레리.
왜 내려 있노?
요거 멋있지?
어, 엄마 저거 하루 샀다 살기 차지도 안 천재 사란다.
야. <laughs> 야, 이거 미니마 같은데 너무 멋있다.
이게 왜 이리가?
응. 이거 집시 철함, 아, 수영 한번 보세요.
이쁘네. 집시 저거 이거 이쁜데 나 사고 싶은데 내가 안 된다 해가 집시가.
멋있습니다. 야, 뒤에 미니벨 멋있죠?
목대 진짜 이거 지금 밤에 정말.
음, 얘는 뭔지 모르겠어. 얘는,
아까 그것도 작게는 그것도 내 옛날에 죽이거든.
음, 얘는 크라바쯤.
아까 저거 또 저 광을 보면 저거 화장 목대 불났겠다. 잘 안 되는 건 죽어도 안 된다.
아, 이쁘다. 됐고, 얘는 와, 얘가 크림티래. 대박이다.
어? 음, 목대가. 때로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이쁘다. 얘도.
이런 거 봐.
와, 아, 이거 목 대박.
세전이
와, 대박이야. 이것도. 뭐야, 대박.
집이 있는
이, 이건 뭐지? 야, 멋있다.
베리 종류 같은데.
베리 종류 같아.
이야, 멋있어.
베리 종류.
이야, 이쁘다. 아, 요런 콩분 애들도 있다.
귀엽네, 그거.
스핑크스.
귀엽네, 스킨피스.
음.
엘레강스 화장 냄새 나는 엘레강스.
와, 엘레강스. 대박.
화장 냄새 나. 이거는.
한약 냄새?
응, 맡아보세요.
음. 한양, 음.
응, 난다. 한약 냄새 난다.
응.
아, 이 벤바디스 같은데.
이거 이쁘게 자랐네.
네, 이거?
멋있다.
응, 모르겠다. 벤바디스가 어, 목대 봐라.
이야, 이것도.
금방은 드시고.
이거 파랑새.
파란색아.
대박.
그다음에
이
대박이다.
뱀바 아이씨 그리고 굉장히 잘 좋아요.
품이라.
아, 이 집에.
이것도, 야, 목 대박. 멋있다.
수육이 되게 많이 차들이
릴리시나? 야, 이거 수영 한번 봐. 멋있다. 큐티 핑거. 이게 내 스타일이다.
벨핑거.
큐티 핑거인데?
큐티핑거가.
얘는 샬몬.
화분도 이쁘네.
저게 더 많이 있어서 절로 한번 가볼게요.